안녕하세요. 고민하는 정우입니다. 영식님이 이번 화에서 몹쓸 말들도 많이 하고 하는 행동도 주사나 부리고 있고 암튼 이런 것들 때문에 분위기를 상당히 어둡게 만들었어요. 본인은 이렇게 생각하겠지. 이게 다 옥순이 때문이라고. 그리고 옥순님이 상철님하고 같이 사진 찍고 노는 거 보면 본인이 생각해도 본인보다는 잘 어울리는 걸 알거든. 근데 저는 영식님한테 하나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솔직히 본인이 옥순님한테 한 게 뭐 있냐고. 영식님이 대단히 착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 제가 본 영식님이 옥순님한테 한 건 가스라이팅 뿐이 없었거든요. 옥순님을 위해 뭘 준비를 하는 행동은 하나도 없고 전부 말로만 때우려고 하는 야 같다고 해야 하나? 암튼 제가 본 영식님은 이런 사람이에요. 지난 방송에 빼빼로 가지고 말할 때도 봐요. 영식님이 옥순님한테 뭐라고 했어요? 내가 빼빼로 줄 시간에 차라리 같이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 빼빼로 그 뭐라고? 아, 내가 준비를 못해서 미안해요. 차라리 이렇게 말을 하든지 아닌 말을 하지 말든지. 옥순님이 착해서 그런 거지. 바보라서 영식님 말 다 들어주고 괜찮다고 한 줄 아는가? 그리고 빼빼로 준 상철님은 뭐가 되냐고. 상철님의 행동을 비난 또한 하게 되는 말이잖아. 그리고 이번 화에서도 보면 한 사람만이 아닌 다른 사람을 알아보는 거에 대해서 말을 할 때도 여러 사람을 알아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한 사람한테만 집중하는 게 훨 좋다. 이렇게 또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잖아. 옥순이 눈치 살살 보면서 그냥 딱 한마디로 사기꾼 같아. 근데 똑똑한 사기꾼이 아닌 어설픈 사기꾼이라고 할까? 상대방이 호응을 해주면 아, 이 사람 지금 내 말에 신뢰를 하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조금 본인의 생각과 다른 말을 하면 눈치 보면서 잘 삐지는 것 같아. 옥순님하고 초반에 대화할 때만 봐도 영식님 말이 얼마나 많았어요. 옥순님 받아주고만 있었잖아. 그러니 본인 말이 먹히는 줄 알고 계속 파고 들어가는 거 봐요. 이렇게 상대방에게 파고 들어가지는 본인의 말에 대해 영식님은 본인에 대한 확신이 너무 큰 것 같아. 이상한 자신감이라고 할까? 남들은 아니라고 하는데 본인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같아. 옥순님이 다른 사람 알아보자고 했을 때 그게 맞다고는 했지만 솔직히 방송에서 보여준 표정보다 더 많이 당황했을 거야. 본인은 옥순님이 거진 다 넘어왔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그런 말을 하니까 이게 이상한 거야. 그게 아니면 저렇게 화를 낼 일이 없다니까. 본인이 생각해도 말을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막상 보는 우리는 영식님이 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 예고에 보여준 가해자란 말도 어차피 이번 화에서 계속 연결되는 부분인 게 뭐냐면 영식님은 이런 사람이잖아. 나는 이미 한 명을 꼬셨다는 확신에 찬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있는 거잖아. 그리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내가 16년이란 오랜 시간 동안 어머니 병간호한다고 연애를 못해서 그런 거지. 나는 얼마든지 연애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같아. 그래서 가해자라는 의미에 대해서도 있는 그대로 말하면 다른 사람들 보기에 쪽팔린다 이거지. 옥순님 네가 나를 쪽팔리게 했다 이거지. 그러면서 혼자 다 깨졌다고 혼자 판단하고 막상 옥순님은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혼자 말하고 혼자 상처받고 한 거라니까. 지극정성을 다해서 배신감을 느꼈다고 느낄 수는 있겠지만 막상 보는 우리는 그냥 말로만 옥순님을 속이려고 하는 사람으로만 보이잖아. 어떻게든 어린 여자 꼬셔서 결혼하려는 사람으로만 보이는데 그래도 옥순님 하늘이 도왔는지 어쩜 그렇게 잘 맞는 상철님이 나타났냐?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옥순님이랑 상철님 형카란 말도 나오고 있는 거고 저 정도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거고 누가 봐도 다 잡은 물고기는 아닌 거지. 옥순님에 대해서도 말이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옥순님이 이번에 영식님이 아닌 상철님을 선택한 이유는 그냥 깊이 생각 안 한 것 같아. 아무것도 아니었으니까. 확답을 준 것도 아니고 허락을 받아야 할 사이도 아니니까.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나이 많은 남자랑 어린 여자랑 만나고 있는 두 분, 영수님이랑 영식님 뭐가 많이 겹치네요. 다들 벌써 이 여자가 내 것 같은가 봐. 다들 상상을 너무 멀리 하고 있는 것 같다니까. 본인한테 허락받고 뭐든 움직여라고 대놓고 말은 안 하지만 압박을 느끼게 하고 있잖아. 거기에서 영자님이랑 옥수님 두 분 다 부담감을 느끼고 있는 거고, 일단은 나보다 나이가 많다는 거에 있어서 여자분들은 부담과 동시에 사람이 괜찮으면 기대를 하게 되잖아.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사람이기를 기대하게 되는 거고. 근데 이런 모습들은 전혀 없이 본인들 원하는 강요만 하고 있으니 이래가지고 어떻게 연애를 하자는 거냐고. 사람 인연에 대해서 끼리끼리 만난다, 집신도 짝이 있다고는 하는데 과연 가능성이 있을까? 이제 나이도 더 많아질 거고 솔직히 그렇게 잘난 건 아니잖아. 많이 급한 건 알겠는데 뭐든 급하게 하면 탈이 나게 마련인 거고, 여기 출연한 게 과연 영식님에게 독이 될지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지 더 지켜봐야는 하겠지만, 암튼 여기 출연하신 분들 본인들도 나이가 많아서 마지막 동아줄 잡고 싶어서 나온 만큼 조금 더 성숙한 사람으로 상대방을 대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괜찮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